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글로벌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세계 에너지와 농산물 시장을 흔들고 있다고 세계 주요 국가들은 역대급 인플레이션 압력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규엽 중국주식TV입니다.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이 심각한 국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세계 금융시장과 실물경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글로벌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유럽 주요국들이 러시아에 취할 수 있는 제재 조치 가운데 가장 강력한 조치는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 즉 스위프트에서 러시아를 퇴출시키는 금융제재입니다. 스위프트는 국제은행 간 자금결제 관련 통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1973년에 설립했으며 현재 러시아를 포함 200여 개 국가 1만 1천여 개 금융기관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스위프트망은 이 협회가 운영하는 국제금융 전용 통신망으로 국제금융 시스템에서 핵심적인 인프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제결제, 외환거래 등 국제금융 업무 진행 시 금융기관은 먼저 스위프트망을 통해 자금이체 지시문, 증권결제 지시문 등을 주고받고 그 이후 각국 내의 결제 시스템을 통해 이러한 지시문을 확인하고 자금결제를 진행합니다. 세계 주요 금융기관들이 주로 스위프트를 이용해서 국제금융 업무를 진행하기 때문에 스위프트에서 퇴출되면 그 국가의 금융기관이 기타 국가의 금융기관들과 연락을 못해 국제 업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됩니다. 최근 러시아, 중국 등 국가가 출시한 암호화폐 국제거래 시스템 등은 금융 리스크 관리 등의 분야에서 보안이 필요한 점이 많아서 현재 상황에서는 스위프트의 절대적인 지위에 도전할 수 없습니다. 3월 1일 스위프트는 3월 12일부터 러시아 국책은행이자 러시아 제2의 은행인 VTB를 비롯한 7개 은행을 퇴출시킨다고 발표했습니다. 만약 퇴출된다면 러시아의 대외 지불 채널이 제한되어 러시아의 해외 채권 상황과 일부 국제무역은 어려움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한편 스위프트는 이번 제재에서 러시아 원유와 천연가스에 대한 주요 지불 통로인 러시아 1위 은행 스베르은행과 가즈프롬 은행은 제외시켰습니다. 이는 전세계 에너지 수급에 대하여 혼란 초래를 염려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향후 전쟁의 정세 변화에 따라 추가 제재가 있을 수 있다고 예측합니다. 다음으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글로벌 실물 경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계 GDP에서 러시아가 차지하는 비중은 1.8%이며 우크라이나가 차지하는 비중은 0.2%에 지나지 않지만 이 두 나라가 세계 수출에 차지하는 비중은 원유가 12%, 밀이 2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세계 에너지와 농산물 시장을 흔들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지리적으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주요 유럽 국가들과 인접하기 때문에 양국 에너지와 농산물의 대유럽 수출량은 전세계 대유럽 수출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각각 30%와 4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개시 후 세계 에너지, 농산물, 비철금속의 가격이 모두 급등했습니다. 3월 7일 영국 브렌트유 5월 선물 가격은 배럴당 139.13달러, 미국 서부 텍사스 원유 4월 선물 가격은 배럴당 130.50달러까지 상승했습니다. 모두 2008년 7월 이후 최고가입니다. 1년 전 60달러대 중후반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2배 이상 오른 가격입니다. 러시아 천연가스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유럽은 천연가스 가격도 급등했습니다. 유럽 천연가스 기준가로 간주하는 네덜란드 TTF 천연가스 선물 가격은 3월 7일 장중 345유로를 기록했으며 이는 작년 동기 가격인 17유로 대비 약 20배 급등했습니다. 농산물 가격도 급등했습니다. 3월 5일 UN 식량농업기구는 이날 올해 2월 세계 식량가격지수가 전년 동월 대비 14.8% 상승한 140.7포인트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1996년 집계 이래 역대 최고치였습니다. 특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영향으로 밀 수출 어려움이 예상되어 밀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3월 7일 미국 시카고 밀 5월 선물 가격은 부셸당 12.94달러를 기록했으며 전쟁 발발 전인 2월 23일 대비 45.5% 상승했습니다. 또한 전기차 배터리 양극재 핵심 원재료인 니켈 가격도 급등했습니다. 런던 금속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니켈은 3월 7일 장중 90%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인 55,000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영향으로 에너지, 농산물, 비철금속 가격 급등으로 인하여 세계 주요 국가들은 역대급 인플레이션 압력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원재료와 농산물의 대체 공급자를 찾기 어려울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에 이러한 상품 가격의 불안정이 세계 경제 상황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계속 주시하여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세계 금융시장과 실물 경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